자, 여러분 지금부터 즉석에서 우리 쌈빡님을 한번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기대됩니다.
여보세요?
네, 쌈빡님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왜 이렇게 작아지셨어요?
아 이제 다 자고 있어 가지고요.
네.
그리고 저는 좀 텐션을 낮춰야 돼서. <laughs>
아, 맞다. 네. 자, 여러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우리 쌈빡님께서 얼마 전에 저랑 사전 인터뷰를 하셨어요. 근데 그 이야기가 진짜 레전드급입니다. 와, 진짜 말씀도 잘하시고 이야기도 되게 소름 돋아요.
아이고.
자, 근데 그 이야기가 공개되기 전에 <laughs> 저 오늘 다른 이야기로 먼저 공개가 되는데 어떤 이야기일까요?
부담된다. 네. 네. 이거는 좀 짧고요.
네.
그냥 가위 눌림이거든요.
네.
제가 좀 가위 눌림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그중에 하나를 오늘 잠깐 말씀드릴까 해서 갖고 와 봤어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예. 제 목소리는 잘 들리나요? 너무 작나요?
네, 잘 들립니다.
이거는 제가 DJ를 할 때 있었던 일이에요.
오.
근데 서울이나 이런 데서 DJ를 하면 그냥 집에서 왔다 갔다 출퇴근을 하는데 지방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한 1년 정도를 있거든요. 그럼 가게에서 숙소를 잡아 줘요.
네.
그래서 거의 모텔을 잡아 주거든요.
음.
근데 거기는 클럽 바로 옆에 모텔이 딱 붙어 있어요.
음.
그래서 3, 4, 5 층을 DJ들 숙소로 잡아 줬었죠.
네.
근데 제 숙소가 4 층이었는데 그날 인제 가게 전무님 때문에 DJ들도 다 짜증이 났던 날이었어요.
음.
그래서 여름이니까 이제 창문 열어 놓고도 막 친구랑 통화하면서 전무님 뒷담을 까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다음날 전무님 표정이 엄청 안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좀 찔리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분위기만 보고 있었는데 이번 달까지 하고 그만두래요.
음. 음?
<laughs> 이번 달까지 하고 그만두래요, 저한테.
네.
그래서 메인 동생이 얘기하기를 "누나 그 바로 아래층이 전무님 숙소예요." 그러더라고요.
음.
다 들었다고. 그래 가지고 근데 다행히 손님들 반응이 너무 좋아 가지고 살아남았어요.
오.
<laughs> 그래서 이제 조용히 입조심하면서 지내고 있었죠.
네.
근데 4 층이고 이제 전무님이 3 층이었으니까 그래서 항상 조용조용 지냈는데 5 층에 있던 남자 DJ가 다른 가게로 갔어요.
음. 음.
그래서 아우 잽싸게 옮겼죠, 그쪽으로.
<laughs>
1 층이라도 더 떨어져 있으려고.
네.
그래서 옮기고 나서 인제 좀 저희는 일 끝나면 한잔하고 숙소 들어가면 아침이거든요.
어.
그러면 암막 커튼이 있잖아요.
네.
그걸 이제 치고 자요.
음.
그래서 그날도 이제 그렇게 치고 자는데 제가 가위 눌림을 좀 심하게 눌리는 편이에요.
음.
근데 그날 7 번을 눌렸거든요.
하룻밤에요?
네.
와.
너무 힘들게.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말씀드려 보려고요.
음.
그날 인제 딱 가위 눌렸다 싶어서 눈을 반쯤 떴어요. 근데 암막 커튼을 치고 있어도 양쪽 그 커튼 사이 약간 틈으로 빛이 들어와서 방이 보이거든요, 아침이니까.
네.
근데 그 빛을 통해서 보인 게 제 침대 맞은편에 2층 행거가 있고 의상을 이렇게 걸어 놨었는데 1 층 행거 정도 높이 그 정도 키의 남자아이가 고개를 푹 숙이고 양팔을 옆으로 쫙 펴고 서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건 또 뭐지?' 싶어서 온몸을 엄청 흔들어대면서 바로 깼는데 바로 또 눌립니다.
어.
그땐 그 남자아이가 한 걸음 더 다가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눈을 감고 막 아둥바둥거리면서 가위에서 또 깼어요. 그리고 또 바로 눌리죠. 그 남자애가 한 걸음 더 다가왔는데 이미 침대 발 쪽까지 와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가위에 눌려 봤어도 연타로는 이렇게 눌려본 적이 없어 가지고 또 미친 듯이 몸부림을 막 쳐서 깼어요.
네.
바로 다시 눌립니다.
와.
근데 이번엔 제 허리 위치까지 다가와 있는 거예요.
예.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양팔을 쫙 벌린 상태로요.
음.
그러니까 멘탈이 다 털릴 정도로 너무 무서워서 막 진짜 안간힘을 쓰면서 가위에서 깨어났어요.
음.
네, 아직 몇 번 더 남았죠?
3 번요.
아. 아유 그걸 세고 계셨어요?
네.
<laughs> 노력도 무색하게 또 눌렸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양팔은 그대로인데 머리가 없었어요.
음?
머리통이.
있었는데?
예.
예?
푹 숙이고 있었잖아요.
네.
너무 깜짝 놀라서 눈도 못 감고 이러고 있는데 행거 쪽으로 뭐가 떼거르르 굴러가더라고요.
음.
머리통이었어요.
아.
큰일 났다 싶어서 다시 꾸역꾸역 가위에서 벗어났어요.
네.
그리고 또 눌렸죠. 이번에는 눈을 뜨면 이제 더 험한 꼴을 볼 것 같아서 감고 있었어요.
네.
근데 오른쪽 팔뚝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실눈을 살짝 떠 가지고 팔을 봤는데 그 아이가 양팔로 제 팔뚝을 꽉 잡고 물고 있더라고요.
아.
눈은 저를 보면서.
그러니까 아 얘가 괴롭히려고 작정을 한 거죠. 머리까지 막 다시 붙여 가지고 저를 괴롭히니까 거기서 잠을 더 이상 잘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일어나려는데 가위에 깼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래 갖고 오른쪽 다리를 침대 밑으로 이렇게 떨어뜨렸어요.
음.
그리고 왼발도 떨어뜨리고 그 슬라임처럼 상체까지 쭉 미끄러져서 내려왔어요. <laughs> 그래서 겨우겨우 기어가서 커튼을 확 열었죠. 그래도 정신이 안 차려지니까 양치만 겨우 하고 밖으로 나와서 그때 당시에 다니던 피부샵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 거기서라도 자야겠다.' 싶어서 바로 갔죠. 그러니까 이른 시간이고 거기 베드가 4개 정도가 있었는데 저밖에 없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그래도 관리사님들 두 분이 계셔서 좀 안심이 됐어요.
음.
그래서 막 이것저것 뭐 얼굴에 해 주고 마지막에 팩을 올려 주고 나가시거든요, 코스가.
네.
근데 그제서야 제가 잠이 들었죠.
어.
근데 한 번 더 남았죠?
아, 네.
딸이랑 어깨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때 누군가 어깨를 막 주무르더라고요.
예.
아 여기서 또 눌린 거죠. 그래서 관리사 언니를 미친 듯이 불렀어요. 근데 목소리는 안 나오잖아요, 가위 눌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속으로 계속 외치고 있는데 어깨 주무르던 손이 점점 세지더니 "왜 불러? 안 시원해? 시원하지?" 그러면서 막 웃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그러게 좀 놀아주지 그랬어." 그 소리 듣고 그 남자애가 생각나더라고요.
와. 어.
겨우겨우 진짜 가위에서 깨서 관리사 언니를 불렀죠. 그래서 "1 회 더 끊을 테니까 저 한 2 시간만 잘 수 있게 해 달라. 옆에 있어 달라.
어.
옆에서 두 분이 얘기하셔도 된다." 그래서 옆에 있어 줬어요.
네.
그래서 한 2 시간 정도 겨우 눈 붙이고 이제 만신창이가 돼서 아 가게 식당으로 왔죠. 밥 먹고 출근해야 되니까.
네.
밥 먹으면서 이제 이모한테 "아 이모 나 가위 엄청 심하게 눌렸는데 저 모텔에서 뭔 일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나 남자 귀신이랑 여자 귀신 봤다."
음.
막 그랬더니 "몇 층인데?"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5 층이다." 그랬더니 "아니 가만히 이렇게 생각하시더니 "아 거기 7 년인가 8년 전에 5 층에서 불났었는데 5살 아들하고 젊은 엄마 잘못됐어."
네. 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뭔 이유가 있어서인지 거기서 달방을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 어린 아들이랑.
네.
그 불은 근데 그 방에서 난 게 아니고 다른 방에서 났는데 그 방에 있던 사람은 안 죽고 그 옆방에 있던 5살 아이랑 엄마만 간 거예요.
아휴.
그래서 저는 인제 다시 전무님이 있는 그 위층으로 다시 내려갔죠.
4층으로.
네. <laughs> 예, 좀 짧지만 그래도 잠깐 들려드리고 싶어서 드렸습니다.
야, 그러면 그 가위 눌렸을 때 나타났던 그 형체가 5살의 몸이었나요?
<laughs> 네. 네네. 네, 맞아요. 그 더벅머리예요.
<gasps>
그러니까는 그 1 층 행거의 키 정도였으니까.
아,
그러니까 저는 그땐 5 살인지 몰랐는데 그냥 1-2 층 행거면 1 층이 한 요 정도 되잖아요.
네.
아 제가 요 정도 하면 사모님 안 보이시는 거죠?
네, 보입니다.
하여튼 <laughs> 네. <laughs> 그 정도.
네, 그 정도.
그러니까 딱 '아 5 살이면 그 정도 키겠다.' 그 약간 얼굴 크고 왜 머리 크잖아요, 애들.
어,
왜 더벅머리 앞머리 이렇게 푹 내려 가지고 이게 막 바가지 머리였어요.
그쵸. 야,
그리고 약간 멜빵 느낌의 옷이었어요.
<gasps> 어,
반팔. 근데 그 제 팔을 물고 저를 이렇게 쳐다보는 그 눈이 너무 까매서 무서웠어요.
야. 근데 오래됐는데도 되게 정확하게 기억하시네요.
네. 그게 엄청 무서웠거든요. 제가 가위를 그렇게 많이 눌렸는데 연타로 이렇게 눌려서 가위에 깼는데도 몸을 못 움직인 적이 없었어요.
음,
그때는 엄청 무서웠죠.
야, 아, 되게 무서운데요?
그래서 생생해요. 다행이네요.
네.
<laughs>
막 상상되는데?
예.
하, 역시, 역시 입담이.
아.
네.
<laughs> 아이 재밌게 들으셨나 모르겠네요.
이야, 정말 소름 끼치게 잘 들었습니다.
음.
그럼 한 가지 궁금한 게요.
아 다행이 네.
지금 그 빠져나가신 분 있잖아요.
네.
그분은 혹시,
빠져나가신 분? 어디 빠져나가신 분이요?
그러니까 4층에서 5층으로 이동하실 때 이사 가신 분.
아 그 DJ요?
네.
아니요. 그런 남자 DJ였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 인제 끝나면 항상 술을 먹고 뭘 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약간 좀 그쪽으로 좀 있어요.
네.
예.
그쵸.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걸 많이 느끼는 편이고 DJ 숙소마다 이렇게 가게 되면 어떤 날은 또 다른 숙소 부산이었어요, 거기는.
음. 하,
부산 여기는 부산이 아니고요.
네네.
거기는 부산이었는데 그 부산에는 그 나이트 자체 내 위에 숙소가 있어요. 같이 지은 거예요, 그 큰 건물을.
음. 어.
그래서 거기서 제 방을 이제 여자 DJ니까 작은 방 따로 이렇게 주고 뭐 밴드 넓은 방 뭐 DJ 다른 방 이렇게 해서 다 나눠 가졌어요.
음.
근데 어느 날 밤에 누가 막 이렇게 문을 두드려요.
음.
그러면서 제 이 막 이름 부르면서 "나 이거 음악 CD 이것 좀 빌려 달라고 작업 좀 하게." 그러더라고요.
네.
아 진짜 또 선배 오빠니까 알겠다고 그래 가지고 원래 잘 때는 옷을 좀 가볍게 하고 자잖아요.
네.
그 옷까지 다 입고 인제 그 CD를 찾아서 문을 이렇게 열고 요렇게 손만 내밀었어요.
음.
근데 아무 반응이 없더라고요.
음?
복도는 깜깜한데.
아무도 없었어요.
오. 선배가 아니었네요.
그런 네. 그런 일들이 많았죠.
어.
예. 그중에서 그나마 쪼끔 긴 이 가위눌림을 들려드렸습니다.
보통 그 음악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좀 그런 일을 좀 겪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예.
근데 제 주위에는 그 남자 DJ들은 좀 무뎌 가지고 그 사람들은 잘 지내더라고요.
음. 무뎠던 건지 아니면 그 5 층에서 빠져나간 그 사람이 실제로 일을 겪었지만 네, 말을 안 했다.
네. 저한테 얘기 안 하고? 응. "너 한번 당해 봐라."
아, 그건 아니고 굳이 얘기는 안 했다.
<laughs>
뭐 이런.
아 그랬을까요?
음.
저만 안 봤으면 다행인 것 같기도 해요.
왜요?
저만 그걸 봤다면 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럴 가능성이 조금 높긴 한데.
아.
그죠.
그래요?
네, 쌈빵님이 더 잘 아시잖아요.
예. 그쵸.
제가 왜 아냐면 우리 쌈빵님 오늘 지금 라이브 참여 전에 몇 주 전에 사전 인터뷰를 먼저 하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내용이 있는데 와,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자, 그 이야기 제가 조만간 공개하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하셔서 다들 실망하시면 어떡하려고.
아, 기대할 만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기대할 만해요. 저는 너무 무섭게 잘 들었어요.
아 다행입니다.
네, 네. 자, 오늘 쌈빵님 늦은 밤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네. 아 저도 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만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삼바.
삼바.
네.
네. 야, 삼바 먼저 해주시니까 너무 좋다.
<laughs> 끊어요.
<laughs> 항상 내가 먼저 하는데. 네, 들어가세요.
<laughs> 네.
네. 이야, 말씀 잘하시죠? 자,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쌈빵님이 몇 주 전에 저랑 인터뷰한 내용이 있는데 와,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그 인터뷰는 벌써 끝났습니다. 다 완료됐고 조만간 제가 생방에서 언제 생방 때 공개할지 모르겠지만 공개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기대해 주시고.